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앞두고 있던 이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남에게 멋져 보이고 싶고 잘나 보이고 싶다는 거 저도 공감합니다. 하지만 뭐든지 정도껏 해야 얘기로 봐주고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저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남자친구는 지역 모임에서 만났습니다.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면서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 동네에 친구가 한 명도 없으니 외롭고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친구를 사귈 겸 동네 사람들이 자주 이용한다는 지역 모임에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온라인에서 대화를 주고받다가 정모에 참석하게 되었거든요. 그곳에서 남자친구를 알게 되었네요. 처음이라 분위기에 적응하지 못해 어색해하는 저를 이끌어서 사람들에게 소개도 시켜주고 말도 계속해서 걸어주고 하는 남자친구에게 저는 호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는 정모 이후로도 저에게 적극적으로 연락을 취해왔기 때문에 저희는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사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부터 남자친구는 저랑 결혼하고 싶다고 몇 번을 이야기하더라고요. 하지만 남자들이 원래 연애 시작하면 꼭 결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기에 저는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결혼 이야기를 할 만큼 나를 많이 좋아한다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귄 지 반년 정도 됐을 무렵인가 남자친구가 정말로 청혼을 해오더라고요. 갑작스러워서 처음에는 결혼은 우리에게 좀 이른 것 같다고 제가 거절했습니다만 남자친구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며 제가 받아줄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그런 남자친구의 인내심과 적극성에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고 그렇게 저희는 본격적으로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를 위하여 몇 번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면서 저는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의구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전후 사정 설명 없이 저희에게 따로 살지 말고 당신들과 같이 살자고 하시더라고요. 당시 남자친구는 부모님과 오십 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평수만 들으면 굉장히 좋고 비싼 집 같지만 지역이 서울도 아니었고 지하철을 타려면 삼십 분은 버스를 타고 나가야 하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사실 장점이 없는 동네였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 직장이 서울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그 집에 들어가 살면 최소한 하루 세 시간은 꼼짝없이 출퇴근에 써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사정이 그렇다 보니 저로서는 아무리 남자친구 부모님의 말씀일지라도 싫다는 의사표현을 확실히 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저희에게 그냥 들어와서 살라는 게 아니라 저희 각자가 모은 돈을 당신들에게 주고 들어와 살라는 거예요.
그 돈으로 어디 가서 오십 평대 아파트를 구할 수 있냐면서요. 말도 안 되는 남자친구 어머니의 논리에 짜증이 났지만 그래도 얼굴 붉히기는 싫어서 제가 한번 남자친구와 잘 이야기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머님의 요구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분명히 남자친구에게 그 집에 들어가서 살지 않겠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가 어머님께 뭐라고 했는지 어머님은 저희가 같이 살게 될 거라고 생각하셨나 봅니다. 저에게 오십 평짜리 집에 사는데 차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냐며 특정 브랜드의 차를 혼수로 하나 해오는 게 어떻냐고 저에게 강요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미 제 차를 따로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제가 타는 그 코딱지만한 차 말고 가족 넷이서 다 같이 탈 수 있는 큰 차로 한 대 뽑으라고 계속해서 고집하셨습니다. 어디 가서 그런 차 타고 있으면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고 우습게 보인다고요. 제가 이미 타고 있는 차인데도 그 차를 타는 사람들은 참 없어 보인다고 하는 말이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차에 관심이 없는 편이라 저희 보고 사라고 하는 차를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가격만 칠천만 원이 넘는 차더라고요. 심지어 그 차를 사오는 건 저지만 우리 가족이 다 타고 다닐 차라는 걸 강조하면서 예비 시부모님도 그 차를 끌고 다닐 것 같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회사는 대중교통 타고 다닐 거 아니냐고 평일에는 자기도 좀 끌겠다고 하시면서 그 속내를 숨기지 않으셨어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자친구에게 당신이 나서서 확실히 상황 정리를 하지 않으면 내가 조목조목 따지고 들어야 하고 그렇게 되면 서로 불편해질 텐데 괜찮겠냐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남자친구도 미안하다며 자기가 중간 역할을 똑바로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남들에게 보여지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셨는데 예를 들어 제주도에서 딱 한 번 해보신 승마 체험을 남들에게는 마치 일주일에 한두 번 취미로 타는 것처럼 말씀하신다거나 티비에서만 보셨던 여행지를 마치 다녀오신 것처럼 주변에 자랑하듯 소문을 내곤 하셨습니다. 저희에게 들어와 살라고 강요하시던 아파트도 사실은 은행 대출이 절반 가까이 되더라고요. 저한테 그렇게까지 말씀은 안 하셨지만 대출금이자 내는 게 부담스러워서 저희 돈이라도 받아서 조금이나마 대출을 상환해보려고 하셨던 건 아닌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일련의 과정을 겪으면서 저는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남자친구와는 달리 굉장히 물질적인 것과 겉모습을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실망스럽기도 했고 걱정스럽기도 했지만 그래도 파혼까지 생각하지 않았던 이유는 적어도 남자친구는 그분들을 닮지 않았다 믿었기 때문이에요.
남자친구는 어머님과 아버님이 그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민망하다는 듯이 저에게 이해해달라며 미안해하기도 했고, 입버릇처럼 자기는 사람을 볼 때 항상 내면을 가장 중요하다 생각한다고 했거든요. 실제로 여러 가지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는 남자친구 주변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남자친구와 청첩장 디자인을 고르다 하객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남자친구에게 크게 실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에게 누구누구를 부를 거냐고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사실 결혼식이 저를 위한 자리이기도 하지만 저희 부모님을 위한 자리이기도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 제가 일단 우리 부모님한테 여쭤보긴 해야 되겠지만 친척분들하고 친구분들을 부르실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저 또한 어린 시절부터 친했던 친구들 위주로 부를 예정이라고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약간 곤란하단 표정을 짓더니 혹시 그럼 그 사람들 사진이나 직장 같은 걸 자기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그런 게 왜 궁금한지 이해가 쉽게 되지 않아서 왜 필요한 건지 말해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결혼식의 품격과 수준을 위해서 그런 거라며 우리 둘에게도 그 편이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작년에 중학교 시절 친구의 결혼식에 갔었는데 신부 쪽 가족 중에 몸이 불편하신 분이 있었다면서 그 사람 때문에 사람들도 웅성거리고 사진 찍을 때도 식사를 할 때도 모든 것이 지연되었다면서 보기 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의 그런 말에 굉장히 놀랬고 정말 깨더라고요. 하지만 최대한 그런 티는 내지 않으면서 그럼 우리 결혼식엔 어떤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냐고 물으니 일단 기본적으로 체형은 평균이었으면 좋겠고 외모는 중간 이상은 되었으면 좋겠대요. 부모님, 친구분들 중에서도 좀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으신 분들이 오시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장인어른도 공무원이시고 장모님도 선생님이시니까 그런 거야 뭐 걱정 안 해도 되겠지라고 확인하는 남자친구에게 솔직히 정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그럼 남자친구 쪽 부모님 친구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물으니 그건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희 부모님만큼이나 남자친구 부모님도 평범한 분들이시거든요. 남자친구 어머님은 과거엔 보험회사에 다니셨었고 아버님은 작은 가게를 운영했던 걸로 알아요. 세상 직업에 귀천이 없는 것이고 세상에 저보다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남자친구가 저렇게 기고만장한 건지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웃기지도 않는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했어요. 우리 결혼식이 무슨 연예인 뽑는 선발대회도 아니고 우리가 무슨 자격으로 사람을 골라서 초대하냐고요. 누구든 와서 진심으로 축하해주면 그걸로 감사하고 고마운 일 아니냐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더러 뭘 몰라도 너무 모른다면서 그럼 어른들이야 그렇다 쳐도 적어도 제 친구들만큼은 좀 수준 있는 여성들로 초대하라고 하더군요.
저는 속으로 그럴 일은 절대로 없을 거다라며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이때도 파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저런 썩어빠진 정신머리는 살면서 뜯어고쳐 놓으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남자친구와 결국 헤어지기로 마음을 먹은 이유는 남자친구의 노트북에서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봤기 때문이에요. 그날도 평소처럼 남자친구와 결혼식에 관한 세부적인 사항도 정할 겸해서 카페에서 만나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남자친구가 화장실을 간다고 잠시 자리를 비웠는데 배탈이라도 난 건지 오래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남자친구가 두고 간 노트북이 눈에 띄었습니다. 평소라면 별 관심이 없었을 텐지만 그날따라 친구들하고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노트북 비밀번호는 사실 이미 데이트를 하면서 의도치 않게 여러 번 본 적이 있어서 내용을 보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차라리 보지 않았다면 나았을까요? 남자친구는 제가 친구들과 찍은 사진을 바탕으로 무슨 발표 자료처럼 정리를 해놓았더라고요. 이 친구는 얼굴이 에이급이다. 이 친구는 다니는 회사가 좋다던가, 또 다른 한 친구는 얼굴은 예쁘지만 조금 싸 보이고 직업도 별로다 등등. 제 친구들을 외모, 학벌, 직업 등등 해서 자기가 뭐라고 제 친구들을 등급을 매기고 있었던 겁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저희 주변 여러 친구들에게 남자친구를 소개하기도 했었고, 평소에도 제가 남자친구에게 친구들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했기 때문에 남자친구도 제 친구들에 대해서 학교나 직업 같은 기본적인 이야기는 들어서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남자친구에게 확실히 이런 짓을 한 의도가 뭔지 물어봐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어떤 오해나 의심만으로 경솔하게 파혼을 하고 싶지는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제 추측은 정확히 맞아 떨어졌습니다. 곧 화장실에서 남자친구가 돌아왔고 저는 솔직하게 몰래 노트북을 살펴본 것부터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예상과 달리 놀라지도 않았고 화도 내지 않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제가 발견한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내 친구들을 분류하고 정리해 놓았는지 그 이유가 도대체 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저번에 자기가 이야기하지 않았냐며 자기는 우리 결혼식에 수준 있고 교양 있는 여성분들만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주길 바란다고 하더군요. 대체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묻자 자기가 결혼식에 초대한 하객들은 대부분 다 돈이 많고 학벌도 좋은데 그런 친구들에게 걸맞는 여자들을 보여줘야지 훗날 우리가 그 덕을 좀 보지 않겠냐고 오히려 저에게 되묻더라고요. 그제서야 아니라고 믿었던 내 남자친구가 정말 정신이 썩어빠진 인간이었다는 걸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내 친구들이 무슨 한우도 아니고 등급 매겨서 장사를 하려는 거냐고 화를 냈습니다. 남자친구는 제가 화를 내고 있는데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오히려 저한테 뭘 그렇게 기분 나빠하고 있냐며 의아해 하더라고요. 수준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저한테도 주변에 별 볼 일 없는 친구들은 이참에 하나둘씩 정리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실망감이 이루 말할 데가 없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한테 애써 설명할 필요 없다고 아니라고 믿었는데 정말 그 부모의 그 자식이라고 가진 것 뭣도 없으면서 허세만 가득한 거는 집안 유전인가 보다 쏘아붙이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네가 점수 매겨놓은 내 친구들보다 잘난 점이 뭐가 있냐고 어디 한번 스스로한테도 등급을 매겨보라고 당장 학벌이고 직업이고 대단한 거 하나 없는 사람이 감히 타인을 평가질하고 있냐고 소리쳤습니다. 그동안 연애를 하면서도 제가 이 정도로 화를 낸 적이 없었어서 그런가 남자친구는 말도 제대로 못하고 얼어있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한테 결혼이고 뭐고 다 끝이라고 참는데도 정도가 있다고 말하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자리를 나왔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앞두고 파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는 모임에서 만났기 때문에 이 모임 저 모임 발을 담그고 있는 남자친구를 마주치기라도 할까봐 저는 그 뒤로 모임을 그만 나가게 되었습니다. 모임에서도 저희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을 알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와 남자친구를 동시에 아는 사람도 많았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중에 한 명에게서부터 남자친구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대출금을 제때 상환하지 못했는지 집이 경매에 넘어갈 위기에 처해졌다고 하네요. 저희가 모은 돈을 가지고 그 집으로 들어와 살라고 했던 건 정말 제가 모은 돈 가지고 대출금을 상환하려던 계획이었다는 부분이라는 사실에 온몸에 소름이 다 돋더라고요. 게다가 모임에도 그 사실이 전부 소문이 퍼지게 되었고 그 와중에 남자친구가 사람의 배경을 보고 가려가면서 만난다는 것까지 까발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람들 만날 때마다 직업이 뭔지, 학교는 어디 나왔는지가 제일 궁금한 사람이니 그 본성을 들키는 건 시간 문제였던 거였겠죠. 그런 이야기가 도는 가운데 모임에 누가 봐도 잘난 사람이 들어오게 되면서 스스로 열등감을 느낀 건지 소문 때문에 그런 건지 어느 순간부터 모임을 도망치듯 더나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다네요. 걷는 놈 위에 뛰는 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세상에 얼마나 멋지고 잘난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건 생각도 안 하고 기고만장해서 남 무시하는 남자친구가 이번 일을 통해서 제발 철 좀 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